안녕하세요. 갬성갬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친구한테 이천이십일 년 다이어리를 선물해주고 싶어가지고 다이어리만 주는 것보다 이제 뭐 다이어리 할 때 필요한 용품 같은 것들을 주고 싶어가지고 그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제 친구는 일단 다이어리 생 초보고요. 다꾸 용품도 물론 하나도 없고 거의 맨땅에 헤딩 하는 거예요. 항상 제가 하는 거 보고 하고 싶다고 했는데 어 이제 막 다이어리 용품 이런 것도 없고 뭐 딱히 다이어리도 없다 보니까 계속 못하고 있었는데, 제가 친구랑 같이 카페에서 다이어리 해보는 게 약간 꿈이어가지고 스티커 막 바꾸고 이러는 거 약간 로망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냥 선물을 해주고 친구를 이 다꾸의 세계로 초대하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친구한테 선물해주고 싶은 다이어리는 여기 아카이브 하드 그리드 노트고, 저는 이걸로 쓰고 있고, 이게 에이식스 사이즈다 보니까 아무래도 초보분들이 쓰기에는 정말 작고 괜찮을 것 같아요. 꾸미기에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 루카랩에서 팔고 있는 속지 자체가 워낙 어, 다양하고 많다 보니까 초보분들한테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워낙 유명한 사이트고 브랜드고 해서. 일단은 이 노트는 그냥 다 무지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뭐 위클리나 먼슬리 이런 거 없이 그냥 무지로만 딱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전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에이식스 사이즈 속지들만 모아놓은 건데 이거를 좀 소분해가지고 친구한테 주려고 해요. 그냥 일반 모든 속지는 여기 그냥 많이 있기 때문에 따로 더 챙겨주진 않을 거고, 음, 제가 루카랩에서 구입했던 속지들을 조금씩 소분해주려고. 요거는 타일 모양의 속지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요거를 색깔별로 깔별로 챙겨보겠습니다. 뭐 친구가 풀이나 가위 정도는 <laughs> 있을 거라고 감안하고 풀 가위는 따로 준비하지 않았어요. 막상 다이어리만 덜렁 받아서 꾸미는 것보다는 이렇게 재료를 준비해서 주면 더 친구가 좋아하지 않을까? 또 더 열심히 꾸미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그리고 또 소분해줄 거는 이것도 루카랩에서 구매한 건데 꽃무늬거든요. 너무 예뻐가지고 챙겨주려고 합니다. 이건 저도 아직 사용을 안 해본 제품인데 약간 친구 취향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그냥 이런 모는 색지들? 요 색지들인데 이거 다 소분을 해볼게요. 루카랩이 음, 되게 원래 속지가 다양하지가 않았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되게 속지가 다양해졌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속지 맛집이 아닌가.
뭔가 친구도 항상 다이어리를 꾸미고 싶어 했고 아기자기한 거를 되게 좋아하는 그런 친구인데 음, 제가 지금 제가 막 이렇게 사는 걸 보고 좀 자취를 겁을 먹어하더라고요. 친구가 취준생이기도 하고 약간 돈이 많이 나가지 않을까 그런 걱정을 해서 그냥 이거 제가 가지고 있는 것도 꽤 있고 이게 다 쓸 것도 아니고 해서 나눠주려고 합니다. 저는 주변에서 어, 이렇게 취미를 공유할 수 있는 분들이 유튜버 구독자분들이나 제 블로그 이웃, 이웃분들 말고는 없어가지고 주변에서 만들어보자는 취지로 일단 색 속지는 이 정도, 어, 이 정도로 준비해봤어요. 떡메를 주고 싶은데 저는 약간 떡메를 이렇게 많이 구매하는 편도 아니고 번개장터에서 정말 여러 가지 도안을 믹스해서 사는 편이라서 음, 어떻게 소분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제가 중복으로 가지고 있는 거 위주로 챙겨주려고요. 일단 제가 정말 잘 쓰고 있는 체크 메모 패드. 이거 없었을 땐 어떻게 다꾸 했었나 싶을 정도로 진짜 거의 매 다꾸마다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블로그 이웃님들 나눔할 때도 들어갔던 메모 패드인데 기본템이라서 초보 다꾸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건 정말 한 권 그대로 온전히 구매해도 괜찮으실 것 같다고 생각해요. 음, 파란색. 정말 파란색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파란색, 하늘색 다 여러 가지로 남색. 이 파란색 계열 그대로 들어있기 때문에 일단 체크 메모 패드는 이 정도 꼭 준비해봤어요. 번개장터에서 사면 되게 싸고 좋은데 제가 중복으로 가지고 있는 거는 어, 취향 상관하지 않고 나눠주려고 합니다. 얘가 어떤 걸 좋아할지 모르니까 일단 막 던지고 보는 거예요. 저도 아직 제 취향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귀여운 걸 좋아할 수도 있고 아니면 감성적인 걸 좋아할 수도 있고 아니면 아예 빈티지나 인스로 빠져버릴 수도 있고 거의 산더미처럼 쌓여있어가지고 잘 찾아야 합니다. 제, 제가 쓸 때도 좀 복잡해요. 좀 예쁘게 정리하고 싶은데 이게 또 한 장씩 한 장씩 있다 보니까 정리하기도 좀 애매하고 그래서 그냥 그때그때 보이는 거 있으면 그때그때 쓰고 그런 편입니다. 떡매는. 그래도 나름 떡매로 많이 다꾸를 하는 편인 것 같아요. 떡매 다꾸가 진짜 재밌거든요. 오리고 붙이고 오리고 붙이고 이러니까. 중요한 건 제가 떡매를 이렇게 번개장터에서 구매하다 보니까 떡매 브랜드는 잘 몰라요. 이게 뭐 어떤 어디 브랜드 건지 대략 보고 어떤 분 거다 정도는 알 수 있는데 잘은 모르는 편이에요. 정말 떡매 모으시는 분들이 대단한 것 같아요. 아무리 이렇게 삥 나눠가지고 가지신다고 해도 이게 이걸 솔직히 다 언제 쓰고 언제 소분해서 팔고 이런 것도 어, 저는 못할 것 같아요.
드디어 마테를 다 감았습니다. 되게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렸어요. 한 두 시간 정도 마테만 감은 것 같은데 아무래도 마테를 있는 건 다 챙겨주고 싶어가지고 이거 말고도 더 있는데 일단 이렇게 챙겨봤어요. 이건 뭔가 만들다 보니까 약간 소변 검사할 때 쓰는 소변 테스트기 같아요. 그리고 음, 요런 조그만 얇은 마테들이 생각보다 잘 안 감아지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이렇게 좀 구부러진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그런 게 좀 불편하긴 했는데 하다 보니 요령도 생기고 음, 또 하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그 다음에 챙겨주고 싶은 물건은 이거 wrapping지인데 저도 wrapping지도 역시 번개장터에서 구매를 합니다. 너무 많이 필요한 게 아니라서 한 다섯 장에서 열 장? 사실 이렇게 wrapping지를 다꾸할 때 많이 사용하지도 않아요. 그러면 wrapping지는 구겨지지 않게 쫄크 파일에 보관해서 챙겨주려고. 생각보다 챙겨주는데 되게 저번에 인스타에선가 한번 구매했었던 도안들입니다. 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런 한 두 장씩, 한두 장씩 챙겨주면 될 것 같아요. 친구가 꽃무늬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 꽃무늬 wrapping지를 좋아할 것 같아요. 요거 마블 무늬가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구매한 건데 약간 재질이 반딱반딱한 재질. 음, 이것만 해도 정말 양이 어마어마하네요.
왠지 떡 메모지랑 마테도 따로 적어줘야 될 것 같아요. 두 시간 넘게 걸렸다고 징징대는 글을 적어봤어요. 이렇게 해서 쪽지, 마테, 떡메모, 래핑지까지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이제 대망의 스티커. 제가 위너디스에서 구매한 알파벳 피치 스티커인데 이게 대문자도 있고 소문자도 색깔별로 있거든요. 스티커 팩으로 사가지고 음, 이제 친구 분홍색을 좋아할 것 같아서 분홍색이랑 파란색으로 한번 챙겨줘 볼게요. 순서에서는 보라색이랑 파란색. 이건 샌드케이크에서 받은 랜덤팩인데 여기 좀 새 것도 많고 초보들이 쓰기 좋은 스티커들이 많은 것 같아요. 요런 거. 이거는 체크 데코 스티커. 이건 되게 많이 안 써가지고 이걸 주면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분홍색이랑 유님의 레트로 리무버블 스티커인데 아트박스에서 구매했던 편지지. 이거는 이걸로 친구에게 딱 편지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 개 구매했었던 거를 챙겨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원형 마테는 진짜 다꾸할 때 거의 필수니까. 저번에 구매했었던 스프링 드로우 루카렛 스티커인데 이것도 한번 챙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귀여운 엽서도 있는데 이것도 좀 나눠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음료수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르디움 스티커를 하나 주려고 해요. 이렇게 세트처럼 이렇게 잘라 다 잘. 이건 저번에 사용했던 꾸꾸 스티커인데 이것도 그리고 이거 진짜 제가 잘 사용하고 있는 다이소 알파벳 견출, 견출지. 이건 진짜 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서 꼭 주고 싶어요. 스티커도 그때 세트로 샀었는데 이것도 주면 좋아하지 않을까? 이건 다이소에서 샀었던 천 원짜리 하트 스티커인데 되게 유용하게 쓰고 있어서 이것도 다이소에서 구매했던 토이스토리 스티커인데 친구가 애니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건 진짜 당연히 좋아할 것 같아서 챙겨보려고요. 이제 빈티지 제품들이랑 이니스랑 챙겨주려고요. 그냥 아끼는 나비 스티커인데 왠지 친구 취향 저길 것 같은 환상 스노우. 친구가 진짜 좋아할 것 같은 별빛 천사 이니스. 이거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마찌 스티커. 마찌 브랜드를 제가 정말 좋아해가지고 지금 마시고 있는 이것도 마찌 컵이거든요. 음, 잘 안 보이는데 이걸 까먹을 뻔했네. 이거 진짜 예쁜데. 어, 체리벨 스티커를 구매해가지고 모아둔 박스인데 여기 있는 실 스티커? 바인더도 제가 두 개나 가지고 있거든요. 이게 박스에 이건 약간 친구 공부할 때 쓰라고 챙겨주려고. 영화 필름지도 하나 챙기고 형식이 어.
직접 친구를 위해 만들어본 다이어리 랜덤 박스예요. 수고하셨습니다.